안녕하십니까. 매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7월 1일로 창당 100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엄격하게 따지자면 7월 23일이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을 맞는 날이라고 해야지 옳을 겁니다. 1921년 창당 당시에 현재 기념관이 서 있는 곳이 이제 상하이의 프랑스 조계지인데요. 여기서 극비리의 회합을 가진 데다가 회의하던 그 옆방에서 상하이를 진동시킨 살인사건마저 터지면서 이 회합도 제대로 마무리하지 못하고 흩어졌습니다. 그러다가 1938년 들어서야 제대로 된 이제 창당대회를 열려고 그랬습니다만은 실제 창당 날짜를 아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하나도 없어가지고 결국 마오쩌둥이 이제 첫 당대회가 7월 달에 열렸으니까 그냥 7월 첫날인 1일로 기념하자. 그래가지고 오늘에 이르게 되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날짜도 다르고 진짜 창당도 1921년이 아니고 1938년이 되는 셈입니다. 창당 당시만 해도 당원이 겨우 이제 59명이었다고 그러는데 어찌됐건 지금의 당원 수는 9천만 명을 훨씬 뛰어넘는다 그러니까 어떤 언론은 9,800만 명, 어떤 데는 또 9,200만 명 그런데 하여간 엄청난 증가입니다. 그런 정당이 창당 100주년을 맞는다 그러면 전 인민이 축하하는 가운데 축제로 열어야지 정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실상 중국 분위기는 전혀 그렇지 못합니다. 이건 우선 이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이 전혀 전 인민적 축제로 보낼 행사가 아니라고 판단을 했거나 아니면 중앙정부가 공산당 이 100주년 행사를 거대하게 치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100주년 행사를 대대적으로 치르기는 하는데 인민들의 참여는 사실상 최소화하는 식으로 하는 걸 보면 이 중국 공산당 정권이 인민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축제장이 되어야 될 베이징의 천안문 광장부터 전면 봉쇄를 해버렸고 베이징을 아예 계엄령 상태의 도시로 만들어버린 그런 것일 겁니다. 그런데 이런 행사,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 행사를 보면 이 행사가 갖는 의도 또한 또 지향점이 뭔지 확실하게 보입니다. 마치 그 스냅샷을 찍듯이 이렇게 살펴보면 크게 한 세 가지의 장면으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시진핑과 마오쩌둥의 동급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 기념일 행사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보이는 장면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란 겁니다. 뭐냐면 시진핑을 마오쩌둥의 반열에 올려놓는 겁니다. 이건 한마디로 시진핑 우상화 작업을 하고 있다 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상하이에 있는 그 상하이의 황피난루에 있는데요. 그게 중국 공산당 제1차 전국 대표대, 그러니까 1차 당대가 열렸던 곳이라 그래가지고 기념관이, 조그만 기념관이 하나 있습니다. 최근에 이 장소 옆에다가 공산당 창당 100주년을 맞는 초대형 기념관이 또 하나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 공산당 100주년 기념관이라는 그 공식 명칭의 그 모든 전시물의 초점이 마오쩌둥이 아니고 시진핑에 맞춰져 있습니다. 새 기념관에는 빈곤을 탈출하는 샤오캉 사회, 이런 공산당의 비전과 미래를 설명하면서 전시의 중요한 길목마다 전부 시진핑의 사진을 걸어놨습니다. 그러면서 공산당 이퀄 시진핑, 이 공식을 주입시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기념관을 보면 지금 시진핑 집권 세력이 뭘 생각하는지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형 사회주의로 출발했던 중국 공산당이 덩샤오핑 시기를 거치면서 자본주의를 수용한 중국 특색 사회주의로 흘러갔다가 이제 다시 1인 독재 권위주의로 회귀하고 있다는 그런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실 그동안에 이 중국 공산당 100년을 돌아보면 크게 세 지도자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른바 중국 공산당 100년을 좌우한 지도자, 이제 이런 개념으로 본다 그러면 제1시기는 마오쩌둥 시기죠. 1949년부터 1976년 집권 시기입니다. 두 번째 시기는 덩샤오핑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덩샤오핑의 영향을 받는 이 장쩌민, 후진타오 전 주석 시대까지 포함한 그런 시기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시기가 지금의 시진핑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시기인 마오쩌둥은 1인 독재 체제를 유지하면서 27년간 종신 집권을 했죠. 중국 현대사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 지도자이기도 하지만 대약진 운동이라든지 문화대혁명 같은 이런 급진 정책을 통해서 중국 인민들한테 엄청난 해악을 끼친 지도자이기도 합니다. 당시 대약진 운동으로 사망한 중국인들이 무려 4천만 명이 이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식 적폐청산인 문화대혁명만 해도 360여만 명이 박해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 시기는 덩샤오핑 집권기인데요. 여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장쩌민과 후진타오를 포함합니다. 이 덩샤오핑 시기는 중국의 역사를 완전히 새롭게 이끈 대전환의 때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체제도 권력 분점이었고 국정의 주요 사안은 7명으로 구성된 이 상무위원회에서 토론으로 결정할 정도로 아주 활성화가 돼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중국 지도체제의 기틀을 완전히 새롭게 닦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때 국가주석의 3연임 금지 조항도 확립이 됐습니다. 지지층도 마오쩌둥 시대가 홍위병이었다 그러면 덩샤오핑 시대는 중산층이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중국 공산당은 새로운 꿈을 꾸고 있었다, 이렇게 봐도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시기가 지금의 이제 시진핑 집권기입니다. 시진핑은 권력 분점 체제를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중국식 민주주의 체제의 싹을 아예 도려내버린 겁니다. 외교만 해도 덩샤오핑 때는 도광양회, 그러니까 때를 기다리면서 힘을 키운다, 이런 시기였는데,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평화 쪽을 많이 갈구를 해온 거죠. 그런데 미국 같은 이런 서방 세계하고 대립하면서 전랑 외교로 시진핑 때 완전히 바꿔버린 겁니다. 이른바 강한 중국을 지향한다 그러면서 그렇게 한 겁니다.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을 맞은 지금 중국에서 시진핑 주석이 왜 마오쩌둥과 동일선상에 놓으면서 시진핑 이퀄 마오를 꿈꾸는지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뭐냐면 자신의 독재 체제 그리고 종신집권을 마오쩌둥을 통해서 합리화하려고 하는 겁니다. 덩샤오핑 체제를 통해서 이룩해놨던 중국식 지도체제를 독재 체제로 바꾸면서 종신집권 체제로 가고 있는 것에 대한 합리화, 그리고 자신이 제2의 건국 지도자로서 마오쩌둥과 같은 인물이라는 점을 중국 인민들한테 대대적으로 홍보하기 위해서 이 같은 반열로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이미 그동안에 마오쩌둥에게만 써왔던 당의 조타수 이런 표현을 시진핑에게도 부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마오쩌둥 이퀄 시진핑이라는 개념을 전 인민들한테 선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스냅샷은 뭐냐면 공산당 창당 100주년과 애국주의 열풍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을 맞는 중국은 지금 애국주의 열풍이 아주 뜨겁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상하이의 공산당 창당 유적지들을 비롯해서 관련 역사 유적들에는 애국주의에 빠진 당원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상하이에서 100여 킬로미터 떨어진 자싱의 난후 혁명기념관도 그렇고요. 혁명성지 옌안, 그리고 시주석이 16살 때던 1969년부터 이 7년간 하방해가지고 노동을 했던 랑자허, 여기도 관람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산당의 역사를 다룬 드라마, 영화, 이거 집중적으로 지금 중국에서 의무 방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영 CCTV는 올해 2월에서 5월까지 평일 저녁 황금 시간대 43부작 역사극 죄식낸다이를 방영했는데 이게 자각의 시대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국민당과 공산당의 국공내전 당시에 주요 전투들을 다룬 다주진도 방영을 했고요. 1990년대 닝샤오휘족 자치구에서 빈곤 퇴치 사업에 나선 젊은이들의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인데요. 산하이칭도 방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100주년 당일인 7월 1일에는 1921년 공산당의 창립 과정을 담은 영화 1921이 개봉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중국의 애국주의 선동의 6.25 전쟁이 전면에 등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 28일 베이징 올림픽 경기장 나오차오에서 2만 관중이 참석한 가운데 위대한 여정이라는 이름하에 전야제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전야제 성격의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 기념 공연이 열린 건데요. 여기에 한국전쟁이 등장을 했습니다. 인민일보는 이 장면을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귀청이 떨어질 정도의 대포 소리 속에서 합창과 무용극, 그림처럼 아름다운 군기는 항미 원조의 전투 장면을 묘사했다. 지원군, 중국군 전사가 가족을 지키고 국가를 보위하는 불타는 심정을 노래했다. 여러분, 미국에 맞서서 북한을 도왔다는 항미 원조 전쟁, 그러니까 6.25 전쟁이 중국 공산당 100년을 축하하는 기념 공연을 통해서 핵심적 역사 중 하나로 등장을 한 겁니다. 지난 28일부터 사흘에 걸쳐서 인민일보의 연재 중인데요. 중공 100년 대사기입니다. 여기서도 미국과 대결한 한국전쟁을 강력하게 부각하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도 이런 홍보대열의 맨 앞에 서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6월 29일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열린 이 공산당의 큰 공헌을 한 당원 29명을 선정해가지고 7일 훈장을 수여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항미 원조 전쟁에서 공을 세운 퇴역 군인들한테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미중 충돌 상황에서 중국에 대한 다양한 우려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을 덮기 위해서 지금 애국주의 선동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면서 항미 원조를 통해서 미국을 이겼다, 이걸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중국이 세계 최고라는 자부심을 고양시키려고 애를 쓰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 더불어서 이런 애국주의 선동을 통해서 1인 독재 체제로 인한 인민들의 비판을 덮어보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스냅샷은 오직 시진핑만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중국 공산당 100주년 기념 행사는 그야말로 시진핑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시진핑으로 끝납니다. 모든 초점을 시진핑에 맞추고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번 중국 공산당 100주년 기념일은 사실상 내년 가을에 당 대회에서의 황제 대관식을 치르기 위한 1차 예비 행사로 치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 카토 연구소의 더그 밴도 연구원은 언론기고문에서 시 주석이 새로운 마오쩌둥이 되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 주석이 마오쩌둥처럼 사회주의 가치를 포함해서 공산당을 강화하는 데 최우선을 두고 있고, 그런 차원에서 공산당 100주년 행사를 대대적으로 치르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한 겁니다. 일본에서 발행되는 니케이 아시아가 아주 중요한 지적을 지난 27일 했습니다. 뭐냐면 시진핑은 그동안 중국의 집단 지도체제를 해체하고 이념적 독단주의를 재도입했다 그러면서 그런 중국 공산당의 시스템 파괴, 그리고 시진핑의 1인 통치로 말미암아 최대 위기로 빠져들고 있다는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중국 공산당의 9,200만 당원들은 더 이상 공산당의 자해 행위를 중단하고 진짜 오래 지속될 수 있는 정당으로 되돌아가기를 바라고 있을 것이다, 이런 분석을 내놨습니다. 니케이는 30일자 중국 공산당 100주년 특집 기사에서도 중국은 미국 및 동맹국들과의 대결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미래가 밝지 않다라고 진단한 다음에 경제 악화는 물론이고 인권 문제에 대한 도전, 중국의 인구 문제로 인한 어려움들이 중국의 발목을 잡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특히 덩샤오핑 체제에서의 정치적 개혁을 포함한 중국식 개혁은 대성공을 거뒀지만 시진핑 체제에서 그런 성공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이라 그러면서 시진핑이라는 핵심 요소 자체가 중국의 미래를 어둡고 위험하게 전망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고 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왜냐하면 시진핑 체제에서는 미래를 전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중국의 집단 지도체제가 사라진 지금 중국에는 오직 시진핑만이 존재하기 때문에 중국 위기는 예측 불가능한 때에 닥칠 수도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홍콩에서 발행되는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SCMP도 6월 29일 중국 공산당 창단 100주년 특집 기사에서 중국 공산당이 100주년이 되지만 시진핑은 중국의 부활이란 말을 자주 쓰면서도 정작 중국의 부활에 대한 실질적인 비전을 대만 통일 외에는 거의 제시하지 못했다라고 혹평을 했습니다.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도 25일 걱정스러운 중국 공산당 100주년이라는 특집 기사에서 이 중국 공산당이 건국 100주년을 맞는 2049년까지 중국을 강력하고 민주적이며 조화롭고 현대적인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겠다고 약속을 했지만 정작 중국 공산당은 지극히 권위적 정권이라 그러면서 그런 정당이 인민들한테 부과하는 통제를 세대 전환이 이루어지는 지금 이 시점에서 과연 용인될 수 있을 것인가의 근본적인 문제를 던져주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억압만으로는 중국인들을 영원히 침묵시킬 수가 없다 그런 겁니다. 그러면서 이 중국 공산당은 정당성의 위기에 처할 수 있다라고 봤습니다. 미국 애틀랜틱 카운슬의 댄 네그라 수석연구원도 중국에서 과거의 독재 정권은 장기적으로 안정, 번영, 평화로 이어지지 않았다 그러면서 시진핑 독재 체제도 중국의 속도를 늦추고 사회적 갈등을 증가시키며 국제적인 긴장을 초래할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미국 국제전략문제연구소 CSIS의 저드 블란쳇 수석연구원도 최근 Foreign Affairs 785로 기고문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야망과 정책 집행은 같은 게 아닐 수 있고 시 주석이 전임자들이 이뤄놓은 업적을 위협하는 위험한 궤도에 들어섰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여러분, 비록 이 중국 공산당은 창당 100주년을 맞았습니다만은 이것이 건국 100주년으로 이어질지는 의문입니다. 여기 흥미로운 수치가 하나 있어서 제가 유심히 봤는데 뭐냐면 소비에트 연방은 74년 존속했습니다. 갑자기 사라졌죠. 북한 공산당 정권은 73년입니다. 현재. 그리고 중국 공산당 정권은 72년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유독 소비에트 연방의 74년이 자꾸 눈에 아른거리는 이유는 과연 뭘까요? 하여간 두고 볼 일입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